제가 이제 펌에서 이제 나온다고 그랬을 때 여러 사람들한테 인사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왜냐면은 나오는 순간 인간관계가 다 끊겨요. 왜냐면 이제 제가 이제 더 이상 쓸모가 없어지거든요. 학원 강사를 쓸모하는 사람은 수험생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 반응이 달랐어요. 또 회사에 있는 이제 그 동료 변호사님한테 아 이제 나가게 됐다고, 나가게 됐다고. 그래가지고 왜 나가세요? 그러니까 그 나갈 이유가 없는 거야. 그 뭐 좋은데 왜 나가세요? 그러면서 아, 뭐 나가려고요. 그러니까 바로 하는 얘기가 그 경쟁 로펌 어디를 얘기를 들으면서 아, 어디 가시는구나. 얼마 준대요? 그러더라고요. <laughs> 얼마 준대요? 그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러니까 물론 모든 변호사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은, 왜냐하면 제가 뭐 로펌에서 생활을 잘 못했던 것도 아니거든요. 그래도 나름대로 그 인정을 받고 잘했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니까 굉장히 의외인 거죠. 굉장히 의외니까 분명히 스카우트 되는구나 하면서 얼마 받냐 이거 물어보세요. <laughs> 아니라고. 제가 강의한다고. 그래요? 그럼 얼마 준대요? <laughs> 그래가지고 일단은 한 100분의 1도 못 벌 거. 왜냐하면 강사 처음 시작하면 여러분들이 상상하시는 것보다 훨씬 수입이 없습니다. 일단은 편의점 알바보다 못 보신다고 보면 돼요. 예, 편의점 알바를 비하하는 건 절대 아닌데 그게 최저임금이잖아요. 저도 이제 이거 하기 전에 몰랐어요. 하기 전에 몰라고 이제 하고 나서 뭐 지금은 그렇진 않지만은 그 강의하시는 분 중에 이제 뭐 많은 분들이 있잖아요. 많은 분들이 있는데 아마 절반 정도는 정말 수입이 뭐 웬만한 공무원보다 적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강사 불쌍한 직업입니다. <laughs> 아무튼 간에 막 이제 그러니까 그 연예인이랑 똑같아. 연예인도 보면 막 신문에 나오면 아 뭐 누가 뭐 이번에 뭐 방탄소년단이 뭐 비가 뭐 막 얼마, 그거는 연예인 10,000명 있으면 한 명이잖아요. 예, 이 강사도 제가 보니까 저는 이제 오기 전에 이제 어느 정도는 알지만 그 정도인 줄은 몰랐는데 똑같아요. 아마 비율이 거의 비슷할 거예요. 그래서 막 아이돌 중에 우리가 이름 아는 사람이어도 뭐 들어봤는데 해도 막 알고 보면 막 생기부에 시달리고 막 그런 경우 있잖아요. 예, 여기도 뭐 거의 비슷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얼마냐 그러니까 제가 잘 모르지만은 뭐 일단은 뭐 당분간 돈을 거의 못 벌 거다. 그러니까 왜 그거 왜 해요? 막 이러더라고요. <laughs> 굉장히 이해를 못하는. 그리고 더 웃겼던 거는 이제 이 양반은 검사야. 친한 형이 있거든요. 친한 형이 그래도 이제 근황을 알려야 돼. 그만둔다고 해서 왜? 희나 왜? 왜 그만둬? 그래가지고 아, 저 원래 꿈이 있다. 내가 원래 옛날부터 하고 싶었던 일이 있다. 실제로 그렇거든요. 저는 이 강의를 제가 그 고시 공부할 때부터 하고 싶어요. 고시 공부할 때 무슨 마음인지 그 강의하는 사람이 그렇게 부럽더라고요. 아, 내가 저거 언제 해봐야지. 그게 2007년인데 지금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늘 이제 마음속에 이게 품고 있다가 아무튼 그래가지고 내가 하고 싶은 일이 있었다. 하고 싶은 일이 있어가지고 이제 한다. 그러니까 이 형이 뭐라 그러냐면 너 이 새끼 정치하는구나 이러는 거야. <laughs> 그래서 속으로 생각했지. 네가 정치하고 싶겠지. <laughs> 거기 저는 정치랑 세상에서 제일 안 어울리는 사람인데, 근데 이제 그 검사님들은 많은 경우에 이제 정치에 생각이 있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실제로 그렇잖아요. 지금도 보면은 뭐 여기 지금 그 여권에서는 이제 이건 뭐 다 검사 출신이잖아요. 예, 뭐 다 이제 훌륭하신 분들이니까 아무튼 간에 그렇잖아요. 그래서 아무튼 간에 이분들은 이제 그런 생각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제가 그만둔다고 그랬을 때도 그래도 요거 처음부터 변호사 한 사람들은 그래도 이해를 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어요. 이해를 하는 사람도 많이 있는데 그 판사랑 검사도 좀 달라요. 그래가지고 검사하다가 변호사 하는 사람들은 진짜 이해 못 하더라고요. 예, 이분들은 이제 그 뭐 원래 사람이 그렇다기보다도 이 직업을 택했다는 것과 선천적으로 이 직업을 택했다는 것에 있어서 그 기질이 드러나는 것이고, 그리고 이 직업을 택한 후에 이 직업을 오래 가지면서 자기가 형성된 가치관이 있는 것이기 때문에 보통 사람들은 이제 강사한다고 그러면 그냥 뭐 일확천금을 노리고 혹시 뭐 해가지고 뭐 그런 거나 아니면은 뭐 좀 그런 식으로 좀 이제 오해를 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아무튼 그렇게 다르죠. 왜 얘기했죠? 예, 입법. 아, 국회의원 하다가 갑자기 생각이 났구나. 예, 그래서 제가 이 말을 잊히지가 않아요. <laughs> 정치하려고 그러는구나. 그래서 속으로 말했죠. 아, 네 마음이 그거구나. 그래서 지금 신문에 굉장히 회자되는 검사 출신 국회의원님도 제가 한번 뭐 이렇게 친분이 있다고 말할 건 아니고 예전에 식사도 하고 그런 적도 있는데, 그 보면은 정치 하시는 분들이 많은 경우에 실제로 만나보잖아요. 굉장히 훌륭해요. 굉장히, 그러니까 뭐 속마음은 알 수는 없지만은, 속마음은 알 수는 없지만 그냥 그렇게 느껴요. 그 어떤 뭐 나보다 이렇게 훨씬 이게 좀 격이 있다. 그러니까 뭐 저도 그 나이가 되면 그렇게 될지 모르지만은 확실히 어떤 고수다 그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런 느낌이 드는데 막상 정치할 때 신문에 나오는 행위들을 보면 우리가 보기엔 되게 우스꽝스러워 보이고 왜 그럴까 그러잖아요. 이게 정말 여기는 정말 고수들이 가야 되는 것 같아요. 정말로. 왜냐하면은 그 개인적으로 만나보면 진짜 고수들이거든요. 개인적으로 만나보면 진짜 이렇게 달라요, 느낌이. 느낌이 다르고 그런 사람들이 정치를 하는데 결국은 보면은. 그런데 근데 또 이렇게 나오는 거 보면은 또 뭐 또 그렇게 안 나오는 것 같고, 아무튼 그렇더라고요. 너무 쓸데없는 얘기 너무 많이 네. 아무튼 간에 요 입법행위, 요 국회의원들은 정치적 책임만 집니다. 정치적 책임만 지고, 그래서 그것이 잘못되었다고 생각함에도 구지한 경우, 그런 경우가 아니면은 하지 않아요.
쉬운 행정법 법알못을 법잘알로 쉬운 희운 행정법 외계어를 급식어로 쉬운 희운 행정법 도보도 데리고 간다 씹어 먹여주는 강사.